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마침표를 찍고 새로운 시즌으로 옮기시는 것은 더 새로운 축복으로 우리를 끌어가시기 위함인데 당장은 그게 축복으로 안 느껴질 수가 있어요. 왜냐하면 우리가 워낙 올드 시즌에 익숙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장대한 미래를 보지 못하니까 당장은 이 시즌의 변화가 하나님께서 옛날 시즌에 마침표를 찍으시고 우리를 급격하게 새로운 시즌으로 데려가실 때 막 이게 막 충격이 크다 못해 트라우마가 오는 때가 있어요. 제 인생을 돌이켜봐도 그랬던 것 같아요. 제가 열세 살 때 온 가족이 미국으로 이민을 갔는데 아버지가 개척교회 하셨으니까 우리가 뭐 가지고 간 돈이 있습니까? 뭐 아는 사람이 있습니까? 낯설고 말서른 곳에서 적응하는 것도 힘든데 가난하기도 하고 전학도 많이 다니고 너무 힘들었어. 처음 이민 가서 몇 년은 계속 한국 생각이 났던 것 같아요. 십 년 전에 부교역자로 편하게 능동적으로 사역했던 대형교회를 떠나서 새로운 교회를 개척하는데 모든 게 부족하고 외롭고 두렵고 얼마나 힘들었는지 몰라요. 처음 일, 이 년은 자꾸 전에 섬기던 교회 생각이 자주 났어요. 안 그러려 그래도 현실이 팍팍하면 과거에 편했던 시절이 생각이 나잖아요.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폭풍처럼 이렇게 마침표를 찍으시고 옮기셨는가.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축복이었지만 그 당시는 이게 폭풍이었단 말이에요. 그때 정말 간절히 엎드려 기도했습니다. 간절하게 온 마음을 쏟아서 말씀을 붙들었습니다. 그렇게 예수님 안에 거하지 않았더라면 저는 그 폭풍 같은 하나님의 마침표와 시즌 변화를 이겨내기 힘들었을 것입니다. 여러분의 인생에 하나님이 지금 과거에 마침표를 찍으시고 새로운 시즌으로 옮겨가고 계십니까? 그리고 그 시즌의 변화가 조금 충격입니까? 예수님 안에 거하십시오. 예수 안에 있으면 우리 인생의 시즌 변화에서 오는 그 충격을, 그 틈을 틈타서 우리에게 속삭이는 마귀의 유혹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. 예수 안에 있으면 하나님이 찍으시는 마침표를 충격이 아닌 감사함으로 받을 수 있고 저와 여러분은 반드시 승리하는 인생으로 재기할 줄로 믿습니다. 내 안에 거하라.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.